아니에요.
오히려
저는 무스탕 입었어요.
아니, 술 마시는 게 주가 아니잖아.
왜냐면 당신이 술 취하면 땅바닥에서 자잖아요.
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.
이제 부끄러울 나이가 됐죠.
부끄러울 나이가 됐죠. 안녕하세요. 저는 일칠학번 영이,
저는 일 호학번 승희입니다.
흔히 말하는 그 고학번이죠. 네.
뭐 일 호학번 정도면 새내기 아닌가요?
어, 안녕하세요. 저는 여러분들과 가장 가까운 십팔 학번 훈이입니다.
저도 일팔학번. 저는 챙입니다, 여러분.
기억 안 나시죠?
네.
아, 어떻게 하면은 새, 딱 새내기 룩이 나올까?
그래서 뭐 입고 왔어요, 그때?
저요? 진짜 추웠는데 코트에 막 크로스백에 그러고 얼어 죽는 줄 알았거든요. 추우면은 그냥 따뜻하게 입고 가세요.
저는 그냥 패딩 입고 갔는데 뭐 전혀 딱딱한 분위기도 아니어서 다 패딩 입었어요, 솔직히.
아니에요.
오히려
저는 무스탕 입었어요. <laughs> 저는 이렇게 회색 이렇게 털 달린 무스탕 입고 갔는데 되게 주목받았던 것 같아요. 네.
사실 막 사람들이 그렇게까지 많이 오진 않았어가지고 일 차랑 이 차랑 전혀 상관없는 것 같아요.
음.
얼굴 미리 보고 그러면은 나쁠 건 없으니까.
네, 그냥 오고 싶으면 와라. 오기 싫으면 안 와도 된다.
어, 어, 제발. No.
아니요.
Never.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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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제발.
강제로 시키거나 하지도 않고 음. 별로 바라지도 않아요. 아, 본인은 안 하셨어요?
네, 다음 질문 주세요.
<laughs> 저 원래 진짜 고민 많이 했었어요. 근데 앞에서 다들 기다려가지고 도와주시더라고요.
음,
그 사실 학교가 작아서 헤매기도 쉽지 않죠?
큽니다. 되게 커요. 당신들은 큰 학교에 들어왔습니다.
네, <laughs> 그렇습니다.
무조건, 무조건 나이제.
그리고 그냥 편한 대로 서로 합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선배들과의 만남 시간도 있고 그래서 그때 얘기를 하면 되니까 막 저기 멀리 선배가 있는데 가서 인사해야겠다 막 이런 부담 안 가져도 됩니다.
맞아요. <laughs> 맞아요.
오면은 우리 후배님 막 이 정도 느낌일걸요? 응, 응.
후배님들은 언제든 환영이죠.
응, 언제든.
술 먹고.
아니, 술 마시는 게 주가 아니잖아.
이렇게 조별로 모여서 이렇게 처음으로 친구들을 만나는 자리를 가지고 어, 오리엔테이션 이렇게 비슷하게 해서 약간 교육 시간을 가지, 가졌던 것 같아요.
저희는 막 그 선배는 후배한테, 후배는 선배한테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막 첫인상 어땠는지 적어주세요. 막 그러고 막 제 종이에 막 어, 잘생겼어요 이러고 막 되게 많았거든요.
아, 대박. 아, 네.
그 과 소모임에서 나오셔서 홍보를 하시고 그리고 공연을 보여주세요.
음,
아, 여기 들어가야겠다라는 생각이 막 뿡뿡 하죠.
그쵸.
네, 그래서 영업 당했습니다. 저는.
전혀. 저는 안 갔습니다.
전 갔어요.
이프리를 안 가고 다섯 시에 나갔던 것 같은데.
소, 소주 마시기 싫으면 물 마셔도 되고 안 마시고 싶으면 안 마시겠다고 해도 돼요.
음, 맞아요. 맞아요.
모히또 가가지고 몰디브나 한잔 하려니까.
네, 근데 마시겠다 그러는데 못 먹게 하는 경우는 있어요. <laughs>
왜냐면 당신이 술 취하면 땅바닥에서 자잖아요.
아니 근데 진짜 텐션이 막 높고 무알콜 만취 상태라 그러잖아요.
음, 맞아요. 음, 이 세상 텐션이 아니에요.
음, 음. 술 안 마신 애들이 더 재밌게 놀아요.
맞아요. 맞아요. 그렇더라고요. 여기. 뭐 술 먹고 에피소드 그런 거 있어요?
<laughs> 반말을.
<laughs> 술 먹으면 버릇 없어지는 스타일.
네.
되게 막 번호를 물어보고 다녔대요. 기억이 안 기억이 안 나요.
어,
개강 때 막 저한테 되게 막 한 열다섯 명이 막 저한테 막 영훈아 안녕? 막 이러면서 하는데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되게 뻘쭘했던 경우가 있고요. 이름도 몰라요. 적당히 자제하면서 먹는 걸로.
여러분 일단 주량을 모르면 일단 최대한 자제하세요. 저는 진짜 일 년 동안 생활했잖아요. 단톡방에서 말을 한 게 한 세 번? 세 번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.
음.
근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왕따는 아닙니다, 여러분.
약간 일 분 나갔다 왔는데 삼백 플러스 막 있었던 적도 있고.
음, 맞아요.
그러니까 제가 말을 하면은 그냥 쭉쭉쭉쭉 올라가더라고요.
굳이 단톡방에는 말해도 상관없고 말 안 해도 상관없는 것 같아요.
아, 이거, 이거 진짜 오면 너무 막 설레고 막 그럴 것 같잖아요.
그렇잖아요?
아, 그럼 너무 설렐 것 같은데.
그러니까 설레, 설레.
여러분은 이제부터 서강인입니다. 축하해요.
네. <laughs> 저도 여러분들 빨리 보고 싶습니다. 네. 서강 파이팅!
끝이에요?
네.
좋아요와
구독 많이
좋아요와
구독!
부탁드립니다.
이씨.